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2학년 6월달 모의고사의 34번의 빈칸 마지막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조금 길게 진행이 되니까요. 집중해서 잘 내용 파악하면서 가도록 합시다. 중간에 딴 생각하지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요, look for, 찾습니다. 네, 뭐를 찾냐면 safety, 안전과 그리고 security, 어떤 안심할 수 있는 거. 사실 뭐 같은 말로 이제 안전이란 말일 건데 하여튼 안전과 안심을 찾습니다. 근데 뭐에서 찾냐면 popular thinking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대중의 생각이죠. 대중의 사고. 그러면 대중적인 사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그런 생각, 이거에서 안전과 안심을 찾습니다. 잠깐 생각해 보면 대중적인 사고라고 하는 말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본인도 그래, 저거 안전하겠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뭐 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저거 괜찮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들은 figure, figure가 이제 생각하다라는 말로 사용될 수 있죠. 생각을 하는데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that 이하의 내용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똑같은 얘기예요. 만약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are doing, 하고 있다면, something, 뭔가를 하고 있다면, then, 그러면 it must be right. 그것은 옳음에 틀림이 없어. 자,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럼 그것은 옳음에 틀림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접속사 that이었습니다. 접속사 that 다음에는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must be 다음에 뒤에 옳은이라고 하는 형용사까지 이 형식의 완전한 절입니다. 자, 이 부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만한 내용이에요. It must be a good idea. 자, 뭐뭐임에 틀림없어. 그것은 a good idea니까 좋은 생각임에 틀림이 없어. 자, 또 만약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accept it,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자, 이제 받아들인다면, 살짝 말을 바꿨죠. 사람들이 하는 거에서 이제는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then, 그러면 it probably, 그것은 아마도 represent, 나타내고 있는 거야. represent, 나타내다. 또는 뭐 상징하다, 대신하다, 대표하다, 뭐 여러 가지로 사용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것은 아마도 나타내고 있는데 뭐를 나타내고 있는 거냐? fairness, 공정함을, equality, 평등함을, compassion, 동정심을, 그리고 sensitivity, 민감성을. 자, 이러한 것들을 나타낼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면, 그래, 저거 공정한 거네. 저게 평등한 거구나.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니까. 그리고 저렇게 생각하는 게 어떤 동정심이구나. 그리고 또 저 부분은 좀 민감한 거겠구나. 이런 것들을 나타낼 거래요. Right? 맞나? 지금 물어봅니다. 근데 뒤에서 답을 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잠깐 고민. Not necessarily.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꼭 그렇다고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Not하고 necessarily, 뭐 필수적으로 라는 말을 썼는데 두 개가 합쳐지면 부분 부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해석을 좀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부분 부정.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그럴 때도 있겠지만 아닐 때도 있거든. 그럼 위에서 대다수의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 그래, 그거 옳아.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는 거, 그래, 그게 아마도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겠지. 근데 맞겠니? 라고 물어본 다음에 부분 부정으로 꼭 그렇지는 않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두 가지를 다 포함할 수 있는 밑에 있는 선택지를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popular thinking. 자, 대중적인 그런 사고라고 하는 것은 말을 했어요. 자, 뭐라고 말을 했냐. 저기 이제 접속사 that 빠져 있겠고요. The earth, 지구가 was the center, 중심이다. 우주의 중심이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페르니쿠스는요, studied, 연구를 했어요. 별들을 그리고 행성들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사 두 번째로 proved라고 하는 건 입증하다, 증명하다라는 말이죠. 근데 뭘 입증했냐? 여기 that 이하의 내용을, 여기 이제 목적어가 됩니다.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을 입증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mathematically, 수학적으로 입증을 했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요. 지구하고 다른 행성들은 우리의 태양계에 있는 지구와 다른 행성들은 revolve에, revolve는 돌다, 회전하다라는 뜻입니다. 회전하다. 그럼 지구와 행성들이 어디 주변을, 태양 주변을 돌고 있어 라고 이렇게 수학적으로 입증을 했어요. 별들을 연구를 한 다음에. 자, 이랬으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말하기를 지구는 우주의 중심이었어. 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가 천동설을 주장을 했다가 자, 이제 지동설로 바뀐 거죠. 코페르니쿠스가 가면서. 자, 지구하고 행성들은 뭐 하고 있다? 돌고 있다. 이걸 연구를 한 다음에 이 지구하고 행성들이 우리 태양계에서 뭐 하고 있다고? 태양 주변을 회전하고 있다고. 자, 그러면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거에 대한 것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대중적인 생각은 또 말을 했습니다. 계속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접속사 대시 빠져 있겠고. Surgery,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didn't require, 필요로 하진 않았어. 근데 깨끗한 instrument, 도구를, 수술 도구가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수술을 하다가 죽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뒤쪽에 하지만, yet, 하지만 자, 리스터라고 하는 사람이 연구를 했습니다. High death rate를요. 요거는 이제 죽음의 비율이니까 이건 사망률 정도 되겠죠. 사망률. 높은 사망률을 갖다가 연구를 했습니다. 병원에서요. 병원에서의 그 높은 사망률을 연구를 하고 그리고 introduced, introduce는 도입하다라는 뜻이 되죠. 또는 뭐 소개하다라는 말도 되고요. 그래서 도입했습니다. 뭐를 도입했냐면 멸균의 practice라는 말이 뭔가를 실행하는 말로도 사용될 수 있으니까, 자, 병원에서 봤더니 수술이 깨끗한 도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건 이때 이제 대중적인 생각이었었는데 그러면서 이 리스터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병원에서 높은 사망률을 막 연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봤더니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서 얘가 높은 사망률을 연구를 하고 난 후에 그리고 멸균하는, 그 다음 practice라고 하는 게 어떤 관행, 관습이라는 말인데 그러면 멸균의 관행이라고 하는 게 멸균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떤 멸균법을 소개를 했습니다. 어떤 멸균법 방법이었냐면 즉각적으로 이 lives라고 하는 건 목숨이에요. 목숨, 생명을 save 됐던, 구했던 그러한 멸균하는 그 세균을 죽이는 그런 멸균하는 관행들을 도입을 하는 거예요. 자, 대중이 생각하는 게 꼭 옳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다시 한번 popular thinking은 그래, 그 대중적인 사고라고 하는 것은 said 또 말하기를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 말을 한대요. 여성들은 shouldn't have 가지면 안 돼. The right 얘는 권리죠. 권리를 가지면 안 돼. 뭐 할 권리? vote 할 권리, 투표할 권리를 가지면 안 돼. 하지만 또 사람들은 사람들이는 어떤 사람들이냐? 뒤쪽에 나온 이러한 사람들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은 like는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런 사람들은 또 fought for 그랬습니다. fight for가 fight for 뭐뭐에 맞서서 싸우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뒤에 또 won 이겼대요. 근데 뭐를 얻었대요. 지금은 얻다. 그럼 뭘 얻었냐면 that right 그 권리. 자, 여기서 가리키는 이 권리라는 건 그래, 투표할 권리를 가리키는 말로 쓰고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그 투표할 그 권리 이것을 위해서 싸웠고 그리고 그 권리를 얻었습니다. 자, fought for까지 꼭 쓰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won은 얻다의 정도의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권리를 위해 가지고 싸웠고 그 권리를 얻어냈어요. 자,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나왔던 거 대중이 생각하고 있는 대중적인 사고라고 하는 게 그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면 우리 받아들여도 돼 라고 하는 그 받아들임이라고 하는 수용과 그리고 사람들이 고민 고민 해가지고 대중적인 사고가 틀릴 수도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낸 게 바로 코페르니쿠스의 지구와 태양계 주변에 있는 다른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돈다라는 거. 그 다음 또 하나가 리스터가 병원에서 그 멸균법이라고 하는 걸 또 도입했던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성들이 투표권을 가지면 안 돼 라고 했던 일반적인 대중들이 생각을 했던 이거에 대한 것도, 자, 뭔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지성이 도입이 되니까 무조건 받아들이면 안 돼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수용과 지성 요 사이에는 분명히 뭔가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 이제 밑에 있는 선택지도 한번 같이 보시면서 문장을 답을 일단 찾아놓고 가볼까요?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There is 있다. Huge difference. 거대한 차이가 있다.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뭐 사이에는? 받아들임과 acceptance, 수용과 그리고 intelligence, 지성 사이에는 받아들이는 것과 진짜 옳은 그 지성, 진짜 옳은 거, 이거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자, 사람들은요, may say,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 There's safety, 안전이 있어. In numbers. In numbers라고 하는 건 사람들 수가 많은 편에 이런 말이죠. 사람들 수가 많은 곳에. 그래서 in numbers는 자, 많은 곳에. 자, 많은 곳에 안전이 있어 라고 사람들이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that's not always true. 항상 사실인 건 아니에요. 이때도 not하고 always가 결합이 되면 부분 부정이라는 게 되니까 항상 그런 건 아니야. 그럴 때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어 라는 느낌을 끝에도 한 번 더 줬습니다. 위쪽에서는 not necessary라는 말을 써가지고 반드시 그렇진 않아 라는 말 등장을 했었죠. 자, 1, 2, 3, 4번도 가볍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ajority 다수의 rule, 규칙이라는 건데 다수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should be founded예요. Found가 아니라 founded는 설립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설립 지금은 되다. On fairness, 공정함 위에 설립되어져야 된다. 대다수의 규칙은, 다수의 규칙은 공정함 위에 설립되어져야 된다. 그 다음 crowd라고 하는 건 이제 군중이죠. 군중. 많은 사람들. 이런 군중은, 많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is going, 간다. 근데 올바른 방향으로 간다. 자, 이건 처음에 등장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the roles, 역할들, 지도자들과 follower는 이제 추종자죠. 추종자, 따르는 사람들. 그러면 지도자들과 추종자들의 역할, 이것들이 can change, 바꿀 수 있다. At any time, 언제든 언제든 바뀌게 될 수 있다. 또 사람들은 behave, 행동한다. In a different fashion. 이때 fashion이라는 단어가요, way랑 같은 말입니다. 그럼 방식이라는 거죠. In a way, in a fashion 그렇게 쓰면, 또는 뭐 in a manner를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in a way, in a fashion, in a manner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근데 different니까 다른 방식으로 행동을 한다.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 주변에 있는, 그리고 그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방식으로 행동을 한다. 자, 1, 2, 3, 4번은 단어 정도 체크하고 해석하는 방법 정도만 보셨다면 자, 5번에 있는 걸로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수용하는 것과 그리고 진짜 옳은 거에 대한 지성, 이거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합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34번에 대한 빈칸도 충분히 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으니까 또 이제는 정말 들으면서 내용을 이해하는 거랑 본인이 직접 하면서 정확하게 한번 체크해 보는 거랑은 또 별개의 문제니까요. 거기에도 분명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또 좀 잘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체크해서 질문 통해서 깔끔하게 완성을 하시고 또 다음 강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